유유백서 하면 대표적인 배틀물 만화이지만 처음부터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컬트적인 요소에 소소한 코미디 만화로 시작했지만 그 당시 시대적 대세에 따라 배틀물로 노선을 변경하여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되죠. 개인적으로는 초반에 소소한 코미디도 좋아하여 재미있게 보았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도. 14살 173cm, 비형 중학생으로 싸움을 좋아하며 품행이 매우 불량하고 흡연, 음주, 도박 등 지독한 문제아. 우연히 어린아이를 구하다가 죽게 되자 영계에서는 악의 축인 유스케가 어린아이를 구할 줄 몰랐다며 한 번 더 삶의 기회를 주는데 솔직히 조금 심한 문제아지 악의 축이라고 하는 건 영계에서 많이 오버한 듯. 유스케의 인간 아버지. 유스케의 아버지는 애니에서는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데 유스케가 죽었을 당시 장례식에도 오지 않고 만화책 극 후반에 잠시 등장하죠. 유스케의 어머니가 15살에 조혼하여 아이를 낳고 이혼했다는 설정. 덕분에 작중 유스케의 엄마의 나이는 29살로 매우 젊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유스케의 어머니는 80년대 중반 무렵 주로 10대의 결혼, 출산, 육아를 경험한 불량아 여성을 가리키는 양마마로 추정. 마족 아버지 라이젠은 유스케의 머나먼 선조이며 격세 유전을 하여 전달된 라이젠의 유전자가 유스케를 요괴로서 부활시켜주게 됩니다. 부활 후 순수한 인간이었을 때와는 달리 부분적으로 가치관이 좀 변하게 되는데 사악한 요괴가 된 것은 아니지만 식인귀 앞에서 인간을 단순히 밥처럼 얘기하는 비인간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초대 영계 탐정인 사토 쿠로코는 유스케가 마족으로 느껴진다며 마계로 떠날 것을 재촉하죠. 뒷이야기는 원작과 애니메이션의 차이가 존재하는데 원작에서는 토너먼트 종료 후 인간계로 돌아와 훈련을 하며 라면 포장마차를 운영, 인간과 요괴와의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사로 일하고 있지만 애니메이션판에서는 토너먼트 종료 후 1년간 여행을 떠난 뒤 최종적으로 케이코에게 돌아오는 차이가 있습니다. 유스케의 필살기인 영화는 하루에 사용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어 처음에는 한 발만 가능했지만 수행 후 강해져 4발까지, 나중에는 7발, 마족으로 각성한 후로는 마음대로 탄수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쿠와바라 카즈마, 14살, 191cm, O형의 중학생으로 처음 등장 당시 유스케에게 싸움으로 밀리는 문제아 넘버2로 등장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작중에서 활약하며 나중에는 의협심과 열혈한으로 매력적인 캐릭터로 자리잡게 됩니다. 영광 파동권의 계승자인 유스케는 인간이 아닌 마족, 겐카이는 나중에 나이가 들어 자연사하게 되며 센세이 시노부는 S급 인간이었지만 유스케에게 쓰러져 결국 최후를 맞이하면서 쿠와바라가 인간 중 최강자가 됩니다. 쿠와바라는 히에이의 쌍둥이 동생 유키나를 좋아하지만 끝끝내 히에이가 오빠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죠. 게스트로 선발된 쿠와바라, 도구로에게 협박당해 출전하긴 하지만 우승한다면 명망만으로 요괴들을 벌벌 떨게 만들어 유키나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만들겠다는 꿈을 가지고 출전하게 됩니다. 쿠와바라는 시시 와카마루와 옥년감의 저승의 우위에 당하게 되는데 그 우위는 다른 차원이나 우주공간으로 날아갈 수도 있는 기술이지만 두 번 다 인근 다른 경기장에 떨어지는 엄청난 운빨을 보여줍니다.
쿠와바라는 태어나서 가위바위보를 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실제로 무술대회 중 히에이 쿠라마와 가위바위보 대결하는데 치열한 승부 끝에 승리하죠. 이는 가위바위보가 영감이 뛰어나야 이길 수 있는 것으로 설정되어 있어 영감 능력이 좋은 쿠와바라는 가위바위보를 잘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차원도를 가지고 자신보다 훨씬 강한 센세이와 싸우게 되는데 히에이나 쿠라마의 기술은 막기도 하지만 차원도는 무엇이든 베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막지 않고 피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스케, 쿠라마, 히에이는 마계로 넘어가 1년 동안 수련한 끝에 S급 이상의 힘을 얻게 되지만 쿠와바라는 자신이 원하는 명문고에 진학하기 위해 공부하여 당당히 합격하고 대학을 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토가시의 다음 작품인 헌터헌터에서 레오리오에게도 반영되어 헌터 합격 후 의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쿠와바라의 주무기는 영검으로 연기를 검 형태로 구현화한 것. 쌍검도 가능하며 자유자재로 길이를 늘리거나 휘어지게도 가능. 탄성력도 있는지 장대로도 사용 가능하며 수리검 형태로 날릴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를 좋아하며 아무런 관계도 아닌 새끼 고양이가 불량배들에 의해 유괴당했을 때 순순히 약점 잡혔고 이후에 그 고양이를 구조하여 집에서 키우면서 에이키치라는 이름을 지어주어 집사로 간택받게 됩니다. 쿠라마, 15살, 180cm, AB형이지만 실제 나이는 1000살 정도이며 본 모습은 은발 그만의 여우요괴. 15년 전 영계 헌터에 의해 부상당한 후 영체 상태로 인간계로 도주해 임신한 여성의 수정체에 빙의하여 환생하게 됩니다. 덕분에 반인 반요 상태. 9명으로 구성된 영계의 최고의 전력인 영계특별방위대. 그들이 인간계에서 잠시 대화하는 모습을 보면 15년 전 여우요괴를 쫓아냈다는 무용담을 자랑스럽게 얘기하는데 아마도 쿠라마인 듯. 주인공 4인방 중 잘생김을 담당하여 시시 와카마루의 팬클럽 중 일부는 잠시 그를 배신하고 쿠라마에게 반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쿠라마가 마계에서 활동할 때는 이미 무쿠로와 라이젠이 마계를 양분하고 있어 출세하기 힘들다고 판단하여 인간계로 손을 뻗게 되는데 덕분에 영계특별방위대에게 당하여 반인반요가 되었다고. 중학교 재학 당시 실종사건이 일어나 히에이를 만나게 되는데 그때는 짧은 머리의 모습을 하고 있었으나 1년 뒤 히에이와 손을 잡을 때까지 머리를 열심히 길러 장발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유스케의 적으로 등장하지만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으며 엔딩까지도 단 한 번의 마찰도 없었다고. 무술대회 결승전에서 요호로 변신하여 카라스와 싸우게 되는데 요호 상태는 A급 요괴로 도구로 동생보다도 강한 상태. 도구로 동생은 B급 중 상급으로 취급되나 요호인 쿠라마는 A급으로 실제적으로 이때 당시의 대회에서 가장 강한 인물.
마계에서 요미 밑으로 들어갔을 때는 마계와 인간계의 이중생활로 바빠서 학교 성적이 떨어지는데 덕분에 전교 1등에서 2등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마계통일 토너먼트에서는 2회전에 시구레를 상대로 겨우 이겨 3회전에 진출하는데 사실 요호로 변신하면 시구레를 쉽게 쓰러뜨릴 수 있었으나 잔악무도했던 과거와 결별하는 의미에서 오로지 인간 상태로만 싸워 겨우 승리하게 됩니다. 물론 3회전에서 광탈하게 되지만 상당히 귀와 코가 예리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센스이전 당시 건너편 옥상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엿들을 수 있으며 냄새만으로 도구로 형의 정체를 알아채기도 합니다. 히에이, 종족 마족, 나이 불명, 키 147cm, A형? 빅녀들은 100년에 한 번씩 자연적으로 아이를 갖게 되고 보통은 자신과 똑같은 여자아이를 낳지만 남자와의 관계에서 태어나면 남자아이가 태어나고 보통은 잔인한 성격 탓에 어린아이 때 죽이게 되는데 히에이가 여기에 속하는 아이. 쌍둥이로 태어났으나 히에이는 화염계 마족으로 태어나 버려졌고 저주받은 자신의 운명대로 빙하국의 멸망을 목표로 삼아 살게 됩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으며 어린아이 때 이미 A급 요력을 보유하고 있었고 나중에 히에이를 주워 키운 도적들도 무서워 피해 다녔습니다. 빅녀가 아이를 낳으면서 흘린 눈물인 빅루석. 빅루석은 값비싼 보석으로 일부러 다른 요괴들에게 보여주어 도적들의 표적이 된 상태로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투 중 빅루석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결국 그것을 찾기 위해 사안 이식을 받게 되며 그 수술의 후유증으로 D급 이하로 요력이 떨어졌죠. 사안으로 빙하국을 금방 찾았지만 얼어붙은 듯한 빅녀들의 표정을 보고 복수할 생각을 접게 되고 빅루석은 누군가의 뱃속에 들어가 있어 사안으로 감지가 안 되었는데 그 누군가가 바로 무쿠로. 첫 등장 시 히에이는 삼류 악당으로 유스케의 소꿉친구인 케이코를 납치하여 요괴를 만들고자 했고 스피드만 믿고 까불다가 영환의 뒤통수를 맞고 기절. 사성수편부터는 쿨 가이로 바뀌며 츤데레의 대표 캐릭터로 변경됩니다. 삼류 악당 컨셉은 포기한 듯. 히에이는 오른팔에 붕대를 감고 있는데 이를 풀면 사왕 염살 흑룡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흑룡팔을 사용하기 전에 오른팔에 강력한 힘을 봉인하고 있는 주박을 풀면서
もう後戻りはできんぞ。巻き方を忘れちまったからな。
또한 명대사. 무쿠로와 핑크빛 열애설이 존재하는데 본 모습을 숨기고 있는 무쿠로지만 히에이 앞에서는 모든 것을 다 보여줄 수 있다 말했고 마계 토너먼트 대결 중에서도 무언가 통하는 눈빛을 하고 있습니다. 무쿠로는 과거에 아버지에게 학대받아 친부에 대한 말을 꺼내는 것이 터부시 되는데 히에이가 마치 이해한다는 듯이 말하자 한 방에 날아가며 죽을 뻔했죠. 그 후 쿠라마에게 부탁하여 무쿠로의 친부를 기생식물과 융합시켜 맘껏 괴롭히라며 선물로 전달해주고 그때 쿠라마는 사랑 싸움 하는 거냐고 묻기도. 헌터헌터에 우정 출연하였으며 피규어, 인형, 그리고 현상수배 등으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뒷세계에서 악명이 자자한 요괴이자 용병으로 평소 키는 254cm지만 근육 조작 시 50cm나 커지는 기적을 보여줍니다. 인간 무도가였던 도구로는 겐카이와 선의의 라이벌 겸 친구, 그리고 확실하지 않지만 친구 이상의 감정도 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 무술대회 전 아끼던 제자들이 우승 후보의 요괴에게 전부 죽게 되자 무술대회에서 복수하는 데 성공하죠. 하지만 노쇠하여 약해지는 것을 두려워한 도구로는 무술대회 우승 후 소원으로 늙지 않는 요괴가 되었다고 합니다. 유스케와 대결에서 100% 풀 파워를 내자 주변에 있던 잠 요괴들은 증발해버리는 강함을 보여주며 유유백서를 최고의 인기 만화 반열에 올려주지만 그 후 유유백서 내용에서 밝혀진 이야기에 따르면 도구로는 겨우 B급에서 상위로 취급되는 요괴, 마계에는 A급, S급이 널리고 널렸다는 것이 알려지며 파워 인플레이션의 최대 피해자로 등극. 게다가 주인공인 유스케, 히에이, 쿠라마 등이 S급이 되는 것까지는 인정한다고 쳐도 나중에 고작 몇 달 훈련받고 S급에 속하는 강자가 되어버린 얘네들은 도구로 45% 힘에도 못 미치는 애들이었을 텐데 설정 붕괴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유유백서 전반적으로 비중있게 등장하는 악역으로 36살 젊은 나이로 엄청난 부자입니다. 의외로 집안은 유복하고 화목한 집안에서 자랐지만 악인으로 자란 것은 그냥 악당이기 때문. 무술대회의 스폰서들은 우승하면 불로불사나 막강한 권력 등을 손에 넣고자 하는데 사쿄의 꿈은 막대한 돈으로 마계 터널을 뚫는 것. 단지 세상에 큰 혼란을 주기 위해 그런 짓을 하려는 것이죠. 애니메이션에서 사쿄는 쿠와바라의 누나인 시즈루와 썸을 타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는데 코믹스에서 사쿄 나이는 36세, 시즈루의 나이는 17세, 그나마 애니메이션에서는 강제로 20세로 변경했다고. 평범한 우등생이자 유스케의 소꿉친구. 하지만 그녀의 인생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화재 속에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히에이에게 잡혀 마족이 될 뻔하기도 하며 사성수 편에서는 조종당하는 학교 교사들에게 맞아 죽을 뻔하기도 했고 암흑무술대회 편에서는 관중석에 있다가 죽을 뻔한 적도 여러 번. 게다가 경기장이 무너져 죽을 뻔하기도 하고 닥터에 의해서 병에 걸리기도 하며 총까지 맞고 죽을 뻔했으니. 한때 유스케와 마찬가지로 영계탐정으로 일했으며 요괴는 모두 악한 존재라 생각해 죽여야 한다고 했지만 요괴인 이츠키를 쓰러뜨리고 죽이기 직전 요괴도 인간과 같은 감정과 지성을 지닌 존재라고 인식하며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 인식하는 과정이 조금 황당한데 재미있는 드라마 완결을 보고 싶다는 이츠키의 한마디에 자신도 좋아하는 드라마라고 말하며 친해지게 되죠. 센세이는 마계 터널을 막으라는 임무를 수행 중 인간들이 요괴를 소환하여 괴롭히는 모습을 보고 인간들이 진짜 악이라는 생각에 도달, 인간은 모두 요괴 손에 죽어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성광기를 내뿜으며 S급의 실력을 보여주는 센세이지만 악성 종양으로 수명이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태. 그것도 닥터에 의해 억지로 수명을 연장한 것이라니. 센세이는 이츠키와 연인 사이로 등장. 순수하던 센세이가 세상의 더러움을 보고 물들어가며 타락하는 것 자체를 즐기고 사랑했다고 표현하며 마지막에는 죽어가는 센세이를 아공간으로 데려가며 영원히 함께 지내게 됩니다. 식인귀로 S급에서도 탈 S급의 실력, 단식을 하며 약해지면서도 마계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실력자죠. 라이젠은 언젠가는 마계, 영계, 인간계 모두가 융화되기를 꿈꾸고 있으며 라이젠이 못 이룬 꿈은 친구인 엔키가 마계 토너먼트에서 우승하며 인간계와의 화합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실행되기도 하죠. 그렇게 강했던 라이젠이 인간들에게 부상을 입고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돌아다니다가 인간 여자를 만났다는 설정이 말이 안 됩니다. 애니메이션 판에서는 약했던 시절이라고 했지만 라이젠의 말에 따르면 700년 전은 엄청나게 강했던 시절. 그 예로 요미가 아직 쿠라마 밑에 있던 시절이 1000년 전인데 그때도 라이젠은 한 나라의 국왕이었습니다. 원작에서는 그저 어슬렁거리다가 우연히 식탈 의사를 만났다는 설정. 젊은 시절의 요미는 귀가 두 개이지만 나중에 눈을 잃고 장님이 된 후 귀가 총 6개까지 늘어나며 엄청나게 민감한 청력을 얻게 됩니다. 주인공인 유스케와 마계 토너먼트 32강에서 만나 60시간 넘게 싸워 힘겹게 승리. 하지만 힘을 다했는지 그 다음 시합에서 광탈하는 모습을 보여주죠.